Get up now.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짠! 전도사님이다. 우리 친구들 모두 잘 지냈나요? 이제 다음 주면 우리 친구들을 6월에 만나게 되겠네요. 벌써 1월, 2월, 3월, 4월, 5월이 지나고 6월이라니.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여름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전도사님은 너무 기대되는데요. 저번 주에는 우리 친구들과 한나의 기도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교회에 나온 친구들은 기도손을 만들어 보았는데 우리 친구들 먼저 만나고 올까요? 집에서 드리는 친구들 중에 만들기 활동을 못하더라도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잘 드리고 있다는 연락을 전도사님이 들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오늘도 예배를 시작해볼까요? 함께 기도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 지켜주시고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게 해주시고 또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예쁘게 기도하고 왔나요? 이제는 신나는 찬양 시간이에요. 찬양도 듣고 말씀도 듣고 전도사님을 다시 만나볼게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가볼까요? 찬양하러 출발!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한편 어린 사무엘은 커갈수록 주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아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상 7장 12절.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상 7장 12절. 아멘.
짜로 폴랄라 너희들에게 줄 게 있어.
우와, 뭐예요? 선물이에요?
바로 상장이야. 자, 짜로와 폴랄라 믿음키 쑥쑥 상을 줄게.
키 쑥쑥이요? 아, 그런데 저는 키 별로 안 컸는데.
그 키가 아니라 그동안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쑥쑥 커져서 주는 상이야.
우와, 멋진 상이에요. 최고예요, 키맨.
그런데 얘들아, 오늘 여행지에서 만날 사람도 믿음의 키가 쑥쑥 자라나는 사람이래. 우리가 떠날 곳을 한번 볼까? 짜잔! 바로 이곳이야. 바로 사무엘이 있는 성전이지. 가이드북을 보니까 사무엘을 만나기 전에 특별한 옷을 꼭 가져다 줘야 한다는데.
그 옷이요? 제가 챙겼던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까요? 빙글빙글 열려라, 캐리어! 특별한 옷이니까 이 옷인가요?
아니야. 사무엘이 예배를 드릴 때 입었던 옷이래. 흰색 옷이라는 것 같던데.
그러면 이 옷인가 봐요.
맞아. 바로 흰색 세마포 옷이야. 그러면 믿음이 쑥쑥 자라나는 사무엘을 만나러 가볼까? 똑딱똑딱 말씀 속으로!
선지자 사무엘.
사무엘이 태어나기 전 한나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약속했어요. 한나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사무엘을 성전으로 데려갔어요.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과 함께 성전에서 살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자라나게 되었어요. 한편 엘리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엘리의 아들들 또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어요.
고기를 내놓으시오. 안 그러면 강제로 가져가겠어. <laughs> 맛있는 건 다 우리 것이요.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을 함부로 대하는 큰 죄를 저지르고 말았어요. 하지만 사무엘은 엘리의 아들들과는 달랐어요. 사무엘은 제사장이 입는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성전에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자라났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느 날 사무엘이 누군가 자기를 부르는 소리를 들었어요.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부른 소리라고 생각했어요.
제사장님 부르셨어요?
내가 부르지 않았단다. 다시 가서 누리렴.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두 번 더 들렸어요. 사무엘이 다시 달려오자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또 다시 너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면 주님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여라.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나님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알려준 대로 대답했어요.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사무엘을 통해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겠다고 하셨어요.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선지자가 된 거예요. 사무엘은 이곳저곳을 다니며 많은 사람을 만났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무엘은 훌륭한 선지자가 되었어요.
오늘 주인공의 이름이 무엇이었나요?
맞아요. 바로 사무엘이었어요. 한나가 아이를 갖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 사무엘이지요. 사무엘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자랐어요. 그런데 엘리 제사장에게도 두 아들이 있었는데 사무엘처럼 하나님을 잘 믿고 따랐나요? 아니요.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지 않고 나쁘게 행동하면서 살았어요. 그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죠. 그럼 우리 친구들은 사무엘과 두 아들 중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요? 이쪽? 이쪽? 맞아요. 바로 사무엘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무엘을 부르셨고 사무엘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겠다고 말하셨어요. 그리고 사무엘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멋진 사람이 되었어요. 그럼 사무엘처럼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이 다음 사진을 보고 골라볼까요? 우리 친구들 모두 잘 골랐나요? 맞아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나의 마음의 이야기를 하는 기도가 꼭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잘 할 수 있나요? 사무엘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만을 섬기며 믿음이 쑥쑥쑥 자라나는 하나님의 멋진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무엘이 하나님만 따랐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믿음을 주세요. 하나님의 멋진 자녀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사무엘처럼 믿음이 쑥쑥 자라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예배를 드린 친구들은 이렇게 바이블 chant를 따라 써주세요. 열심히 따라 쓴 친구들은 전도사님한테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전도사님은 다음 주에 돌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